아멘, 아멘. 본 말씀 가지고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토요일 새벽에 느헤미야 말씀으로 계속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을 보면 몇 번 말씀드리죠? 초막절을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신들의 수고하고 헌신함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을 회복시키고 나서 처음 드리는, 처음 드리는 절기 초막절에서 눈물을 범벅이 되면서 예배를 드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죠. 그 이후에 그 절기를 마친 후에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인봉을 찍어 인봉을 세워 하나님 앞에 서약을 합니다. 네 가지 서약을 하는데 한마디 말해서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않겠다는 서약을 구 장에, 아, 십 장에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십 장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서약한 이후에 그에 따른 조치로 십일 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와서 거주하게 됩니다. 당시 예루살렘은요, 바벨론에 의하여 무너진 지 약 백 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다스리는 정치 제도도 없고요, 성벽이 없었잖아요. 성벽이 없다 보니까 치안도 불안하고 시장도 없고 경제적 활동이 안 됩니다. 말 그대로 황폐한 땅이었어요. 인프라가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을 회복했습니다. 완공했습니다. 근데 그럼 그렇다고 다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이 다 회복되나요? 아니죠. 성벽만 세웠다고 끝입니까? 아니에요. 그 안에 사람이 살아야 돼요. 그래야 진짜 예루살렘 성이 회복되는 거죠. 그래서 힘들지만 없는 상황이지만 그 성에 사람들을 살게끔 만드는 것이 바로 십일 장의 내용이에요. 근데 그 십일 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백성들이 들어와 살게 되는데 두 종류의 사람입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아멘. 제가 지난주 이 말씀 가지고 그 십분의 구는 예루살렘 성 밖에 살고 십분의 일만 살았다. 그래서 살기 싫었는데 열 명, 그 백 명 중에 열 명만, 열 명 중에 한 명만 예루살렘 성에 살게 억지로 살겠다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그 백 명이 모두가 다 예루살렘 성에 살고 싶었지만 나머지는 못 살고 그 중에 십 퍼센트만 예루살렘 성에 거주하겠다라고 말씀을 나눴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그래요. 자원하는 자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소원을 두고 일하세요. 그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영적인 원리를 잘 알아야 돼요. 그렇게 자원하는 자도 있지만 또 오늘 본문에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그렇게 나서게 됩니다. 먼저 모범을 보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예루살렘 성에 거주하게 돼요. 지파별로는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 베레스 자손들, 그리고 레위 자손들이 이름이 쭉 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쭉 등장해요. 그게 바로 오늘 읽은 본문입니다. 천삼백사십칠 년 프랑스의 해안 도시인 깔레란 도시가 있습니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프랑스와 영국의 백년 전쟁 중에 이 깔레란 도시가 영국에 대항하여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영국이 여러 차례 공격을 했지만 일 년 동안 이 깔레란 도시는 그 영국군에 대항하여 항복하지 않고 싸움을 하게 됩니다. 결국 에드워드 삼 세라고 하는 영국 국왕이 그 깔레란 성을 완전히 차단을 시키고 결국 일 년 만에 항복을 받게 돼요. 일 년이나 영국군을, 영국군에 대항했기 때문에 그냥 항복을 받아줄 수가 없어요. 그냥 지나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에드워드 삼 세는요, 그 깔레 도시 사람들에게 내가 너희들의 항복을 받아줄 테니까 대신 조건이 있다. 내가 모든 시민의 안전을 보장한다. 대신 너희 중에 여섯 명만 뽑아라. 내가 그 여섯 명을 처형함으로 이스라엘 그 깔레 시민 전체를 처형을 대신하여 그 여섯 명만 처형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겁니다. 모든 시민들은 한편으로 기뻤지만 다른 한편으로 아, 그 여섯 명을 어떻게 뽑지? 어떻게 골라야 되지? 라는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딱히 뽑을 방법이 없으니까 제비뽑기 하자 뭐 이런 의견도 있었어요. 근데 그때 상류층이었던 부유층의 부자였던 와스티슈 드생 피에르라고 하는 부자가 나서게 됩니다. 먼저 자신이 나서게 돼요. 내가 가서 죽겠다. 그 뒤로 고위 관료들과 상류층 부자들이 먼저 자기가 그 여섯 명에 들어가겠다라고 나서게 되며 그렇게 국왕에게 요구대로 자기가 여섯 명이 사형되겠다고 나서게 됩니다. 그 여섯 명이 스스로 죽음을 선택한 것을 안 영국의 왕비였던 필라비가 자기가 그 임신 중이었거든요. 이 여섯 명, 이렇게 착한 여섯 명을 처형하면 임신 중이었던 아이에게 불에, 불길한 일이 생길 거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이야기를 왕에게 하고 그 설득이 성공해서 결국 그 여섯 명도 다 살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섯 명이 솔선수범함으로 말미암아, 솔선수범함으로 말미암아 깔레라고 하는 그 도시 전체가 죽음을 면하게 되는 이야기가 바로 프랑스와 영국의 백년 전쟁에 있었던 깔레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요, 상류층으로서 누리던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자가 가져야 될 높은 도덕성의 의무, 오블, 노블리스 오블리주의 가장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느 시대나 어느 때나 그 시대를 대표하여 백성을 대표하는 지도자들이 헌신하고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놓음으로 말미암아 위기와 국난을 이겨냈던 이야기들은 우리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통하여 한 나라가 그리고 한 백성들이 살아나게 되는 얘기를 우리는 알 수 있죠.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예루살렘을 회복하는 일에 있어서 누가 먼저 제일 먼저 나섭니까? 지도자들이 제일 먼저 나서요. 내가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그렇게 쓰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지도자들이 먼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기의 시간과 삶과 모든 것을 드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게 바로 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지도자들의 모습이에요. 근데 그 지도자의 모습이 다양한데 총 세 가지 부류로 분류하셔 정리할 수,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는 뭐냐면 군인들입니다. 용사들. 즉 그 성을 지키는 용사들이에요. 베레스의 자손들인데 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 자손은 모두 사백육십팔 명이니 다 용사였느니라.
아멘. 아, 여러분, 어떤 도시라든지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군인과 경찰이 필요하죠. 용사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힘과 자기의 방어력을 가지고 있지 않는 도시는요, 결코 평화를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래요. 자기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다른 사람과 평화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예루살렘 성을 회복했지만 물론 그 바빌론에 의하여, 그 메대와 바사에 의하여 통치받고 있는 섭정의 총리로서 느헤미야가 온 상태이지만 적어도 그 인근에 있었던 도적대들과 강도들에 대하여 지킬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예루살렘이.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해요? 군인과 경찰이 필요합니다. 힘이, 물리적인 힘이 필요해요. 용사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용사들이 먼저 앞에 나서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관료들이에요. 행정, 감독 이런 것들을, 도시를 관리하는 그런 지도자들이죠. 우리 구절 말씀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그리의 아들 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하스누아의 아들 유다는 버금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아멘. 여러분, 도시가 만들어진다고 다 그냥 유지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 도시는 끊임없이 어떤 관리하고 정비하는 어떤 일이 필요해요. 쉽게 말해서 공무원이라고 할 수 있어요. 행정, 감독, 이게 필요한 거죠.
여러분들, 관료들의 특징이란 게 있잖아요. 관료는요, 정, 뭐 공무원들은요, 일 안 하기로 마음먹으면요 진짜 할 일 없어요. <laughs> 근데 하려고만 하면 일이 무한대가 돼요. 그게 관료예요. 왠지 아세요? 공익을 위하여 일하는 거기 때문에요. 사회에 대한 부채성을 가지고 내가 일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먹는 자들이 일을 할 때 그 사회라 그 자체가 아름다워지죠. 그러니까 관료의 부패가 사회의 부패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지도자들 중에 관료들, 그 성을 다스릴 수 있는 그렇게 행정과 그런 감독을 할 수 있는 자들이 그 성읍에 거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특징이라 할 수 있는 마지막 제사장들이에요. 바로 이십이 절 말씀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맛다냐의 증손 하사뱌의 손자 바니의 아들 웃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아멘. 기본적으로 도시라고 하는 것이 군인, 관료만 있으면 되겠지만, 그렇게 되지만 예루살렘은 그런 도시가 아니잖아요. 예루살렘 세워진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성벽을 쌓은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필요한 레위 지파, 즉 제사장들이 있어야 돼요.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읽었던 본문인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이 바로 레위 지파들의 대표들인데, 성문을, 성병, 성전문을 지키는 사람, 청소하는 사람, 찬양하는 사람, 말씀을 전하는 사람, 각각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 성을 지키는 모습을 보게 돼요. 일은 다 다를지라도요, 그렇게 함께 솔선수범하는 지도자들에 의하여 하나님의 성전이 아름다워지는 거죠. 느헤미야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은요, 먼저 솔선수범했습니다. 리더가 먼저 앞장섰어요. 그래요, 여러분, 저 세상은요, 결국 그렇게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지도자들이 앞장설 때에 아름다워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교회도 마찬가지죠. 참 아이러니하게 교회는요, 그 직분이 없는 사람들이 싸워서 교회가 갈라지잖아요. <laughs> 직분 있는 사람들끼리 싸우고 이러면서 교회가 갈라지게 되죠. 그러니까 높은 직분일수록, 직분을 가질수록 있을수록 더 겸손해야 되고요, 더 헌신해야 돼요. 중직이라고 표현하지만 어쨌든 높은 자리에 높은 직책을 맡을 때에 더 헌신해야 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이에요. 헌신하는 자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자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가 될 수 있는 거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예루살렘 성을 회복하고 난 다음에 그곳에서 같이 살아가야 될 백성들과 함께 그들을 지도할 지도자들, 세 부류죠. 군인들과 관료들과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저는 지도자들이 되어서, 교회를 세우는 지도자들이 되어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지도자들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솔선수범하며 주의 위하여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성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을 회복하는 것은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성벽만 세운다고 회복되었다, 아, 그럴 수 없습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이 함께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성벽 겉만 채운다고 예루살렘 성이 회복되는 게 아니에요. 그 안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야 돼요. 즉 외부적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모양만 가지고 있는다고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우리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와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예루살렘 성 안에 살아갑니다. 먼저 자원하는 백성들이 모여요. 너무 많아가지고 구십 퍼센트는 돌려보내고 십 퍼센트만 예루살렘 성에 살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일에 있어서 손해보기도 하고요, 힘들기도 하지만 먼저 지도자들이 앞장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앞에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전을 결코 버려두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들의 서약과 인봉에 대한 그들의 다짐의 행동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그렇게 자원하는 자, 솔선수범하는 지도자들에 의하여 아름다워지고 세워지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서로 자원하고 <laughs> 그리고 직분 받으신 분들, 저뿐 아니라 모든 직분자들이 먼저 솔선수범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나갈까 고민하고 기도하고 함께 땀 흘리고 수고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렇게 아름다운 성으로, 하나님의 뜻에 세워지는 성으로 교회로 세워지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